오늘 시간에는 죄의 뿌리를 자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요예배를 통해서 민수기 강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에서 40년 생활을 하는 동안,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서 여러 이방 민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침략하고 약탈하고 전쟁하고 시험하고 유혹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처음에 어느 민족을 만나게 됐냐면 전쟁을 하게 됐는데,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면 땅 밑에서, 산 밑에서 땅 위에서 전쟁을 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기고, 여호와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지고, 결국에는 아론과 훌이 이 모세의 두 팔을 받치고 전쟁에서 이기게 되지요. 그때 싸웠던 이방 민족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말렉이었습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였고 그 후손들이었습니다. 아말렉은 아주 호전적인 전쟁을 좋아하는 민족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공격을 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하고 이제 행군을 이제 하는 동안에 뒤쪽에서 이제 약한 사람들이 뒤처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말렉 족속이 앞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한 게 아니라 가장 뒤쪽에서 따라가면서 미처 따라가지 못하고 뒤처지고 있었던 가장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약한 사람들을 공격을 했습니다. 아주 비겁한 족속이었죠. 그리고 약삭빠른 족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후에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앞으로 아말렉과 계속 싸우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말렉이 결국에는 모세 시대 지나고 나서 400년 동안이나 사울 왕의 때가 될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괴롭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광야 생활 40년이 거의 다 마쳐질 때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랏 족속하고 전쟁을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 있었던 아모리 족속하고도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었던 시혼 왕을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북쪽에 있었던 바산 왕 옥하고 전쟁에서 또 이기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오늘 민수기 31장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미디안 족속과 전쟁을 하고 미디안 족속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미디안 족속은 또 누구였을까요?
아브라함의 원래 아내 사라가 죽고 난 후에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습니다. 그두라라는 후처를 얻게 됩니다. 그 그두라의 아들이 미디안입니다. 이 미디안이 나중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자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특별히 모압 족속과 미디안 족속이 함께 연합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음행을 하도록 유혹을 합니다. 그때 거짓 선지자 발람이 그 사건을 주도를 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압과 미디안 족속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그 행음을 하게 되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무려 24,000명이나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그 사건 이후에 이 미디안 족속과 전쟁을 하고 미디안 족속을 쳐서 멸하라고 명령을 내리시게 되는 거예요. 오늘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즉 미디안 족속과의 전쟁은 단순한 정치적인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군사적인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미디안 족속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 족속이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계속해서 시험하고 유혹하고 침략하고 약탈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명령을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디안 족속과 전쟁을 하고 나서 전쟁에서는 이겼는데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디안 족속 중에서 여자들을 다 살려둔 겁니다. 모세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화를 내며 징계를 내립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미디안 족속들을 다 진멸하지 아니하고 이 미디안 족속들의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너희들이 얼마 전에 모압 여인들과 미디안 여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해서 엄청난 행음의 죄를 짓게 한 것을 다 잊었느냐? 그 여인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돌림병이 일어나 죽게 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책망을 이제 하게 됩니다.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로 이 말씀을 했던 걸까요? 죄의 뿌리를 남기지 말라는 의미였죠. 미디안 족속의 여인들을 살려두는 빌미를 남겨두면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혹을 당해서 죄를 짓게 될 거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당할 수 있는 그 빌미를 조금이라도 남겨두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미디안하고 전쟁을 하고 나서 그 전쟁에 참여해가지고 사람을 죽여서 시체를 가까이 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진 밖으로 나가고 일주일 동안 진 밖에서 거주하면서 몸도 깨끗하게 하고 옷도 다 깨끗하게 빨아서 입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심지어는 미디안 족속하고 전쟁을 해서 전리품을 이제 얻었거든요. 얻은 전리품 중에서 금, 은, 동, 철, 불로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불로 다 태워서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불에 다 타버려서 없어지는 것들은 물로 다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또 무슨 의미일까요? 죄의 뿌리를 남기지 말라는 말씀이죠. 지금 미디안 족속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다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어떻게까지도 명령을 내리셨냐면, 전리품으로 챙겼던 물건들 중에서 소와 양과 염소, 동물들, 그리고 그 미디안 족속들이 가지고 있었던 반지, 목걸이, 귀걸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취해서 그것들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속죄 제물로 드리라고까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죄와 관련된 모든 것을 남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미디안 족속과 관련되어 있었던 모든 것들은 다 정결하게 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민수기 31장에 나오는 이 미디안 족속과의 전쟁과 또 정결하게 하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죄의 뿌리를 끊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것입니다. 앞에 화면 보시고 여호수아 23장 12절 이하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특별히 무엇을 명령하셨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났을 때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이방 민족과 왕래하지 말고 혼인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접촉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쫓아내지 아니하면 결국에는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괴롭히게 될 것이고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가시가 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죄의 뿌리를 다 잘라내라는 말씀입니다. 죄와 관련된 모든 것은 남기지 말고 다 멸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시험당하고 유혹당할 빌미를 아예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없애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특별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합니다. 분명히 쫓아내라고 말씀하셨고 멸하라고 말씀하셨던 이방 백성들을 그냥 남겨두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방 민족들의 영향을 받아서 죄에 오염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을 하게 되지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죄의 뿌리를 잘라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 뒷마당에 잔디밭이 있지요. 그런데 잔디밭에 잡초도 많이 있습니다. 잡초의 생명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잡초를 뽑았고 또 제초제를 뿌려서 잡초를 죽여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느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잡초가 금방 다시 생깁니다. 심지어는 땅을 파서 뿌리까지 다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디서 잡초가 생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잡초의 뿌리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그 뿌리에서 잡초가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잔디 관리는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죄의 본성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면 예전의 삶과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실상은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변하지 않은 모습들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해도 죄의 본성은 없어지지가 않지요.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죄의 본성이 아직도 우리를 남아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고 괴롭힙니다. 아마 우리가 죽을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죄와 싸워야 하겠지요.
죄의 그 모든 뿌리들을 다 완벽하게 없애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죄의 쓴 뿌리들이 다시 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죄에 남아있는 뿌리들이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죄의 줄기가 나지 않도록, 죄의 열매까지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죄의 뿌리를 계속해서 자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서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앞에는 화면 보시고 히브리서 12장 15절 이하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들에게서 쓴뿌리가 나면 안 됩니다. 쓴뿌리가 뭐냐면 헬라어로 피크리아라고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쓴 맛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쓴뿌리는 무슨 뜻이냐면 악독, 울분, 증오, 분노 같은 것들이 사라지지 않은 채 남아서 계속해서 우리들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즉 과거에 겪었던 여러 가지 상처들, 또 힘든 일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마음들이 아직 우리 가운데 남아있고, 그 힘들게 겪었던 그 마음의 상처들이 해결되지 않은 채 우리의 삶에 남아있어서 그 쓴뿌리들이 남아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 이 쓴뿌리가 남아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은혜로 알고 받지를 못합니다. 육체적으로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거룩하지 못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행동들을 계속해서 하게 되지요. 참 독특한 것이 이 쓴뿌리가 난 사람의 예를 누구로 들고 있냐면 에서로 들고 있습니다. 에서가 동생 이 야곱에게 속아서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고 맙니다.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니 장자의 명분이 뭐 그리 대단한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살았던 때에는 장자의 명분은 단순하게 큰아들이 받을 수 있는 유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계보를 잇게 되는 엄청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장자의 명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서의 마음에 쓴뿌리가 생겼습니다. 그 쓴뿌리는 육체의 배고픔에서 먼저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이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서 음식을 먹고 싶은 유혹 앞에서 이 동생 야곱이 가지고 왔던 팥죽 한 그릇을 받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 에서의 마음속에 쓴뿌리가 더 이제 커집니다. 자기를 속였던 동생 야곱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에서가 이 동생에게 속아가지고 장자의 명분을 판 것이 너무나 억울해가지고 또 아쉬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장자의 명분을 판 것을 없던 일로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소연을 했지만 한 번 지나간 일은 정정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에서가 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될까요? 이 에서의 마음에 계속해서 쓴뿌리가 남게 됩니다. 죄의 뿌리가 제거되지 못한 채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이 이제 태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 아말렉 족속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민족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에서의 마음속에 생겼던 그 죄의 쓴뿌리, 그 마음의 쓴뿌리가 제거되지 못했을 때 그 에서가 죽고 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영향력이 그 후대까지 흘러가게 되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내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나 내 마음과 삶에 죄의 뿌리가 남아있지는 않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죄의 유혹과 시험에 걸려 넘어질 부분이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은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가 있다면 그 쓴뿌리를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통해서 받은 상처들이나 또 사람들로 받은 상처는 사람들로부터 해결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쓴뿌리, 인생의 상처, 그리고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씻음받고 용서받고 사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끊어내시고, 그리고 죄의 뿌리를 잘라내시고, 죄와 싸우고 죄로부터 시험당하고 유혹당하지 않고 죄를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